28절에서부터 34절 속에서 큰 계명, 그죠? 마태복음 22장 36절에서는 어느 계명이 크니까 이렇게 질문하고 나오죠. 어느 계명이 큽니까? 큰 계명. 큰 계명은 사실은 하늘나라의 계명이에요. 예. 크다 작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할 때 우리는 이 세상의 비교급을 가지고서 어느 게 더 중요하고 어느 게 더 크고 작고 하냐라고 보지만 성경 속에서 큰 자, 바로 그것은 하늘에서 큰 자예요. 예, 그래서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계명입니까? 어느 것이 하나님의 계명입니까? 라고 질문을 하는 것이고요. 누가복음 10장에서 보면은요, 그 영생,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으리까? 라고 질문하는 사람한테 그렇게 물으시죠. 너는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느냐? 율법에 기록되어진 내용. 그랬더니 그가 하는 말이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제 가서 그와 같이 하라. 내가 어렸을 적부터 다 지켰습니다. 그러자 이제 어떤 사람이 여리고로 내려가다 강도를 만났단데, 그런데 거반 죽게 됐는데 그리고 제사장이 지나가고 레위인이 지나가지만 그냥 지나가 버렸단다. 그때에 사마리아 사람 하나가 지나가다가 나귀를 타고 지나가다가 내려서 이제 그를 치료해주고 또 주막에 맡겨주고 모든 비용을 다 대주었단다. 자, 이렇게 얘기하면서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이렇게 말하죠. 많은 사람들이 그냥 글자 그대로 아, 우리 이웃이 누군지 찾아가서 그에게 너에게 가지고 있는 거 다 주라는 말이구나, 이렇게 선행을 베풀라는 말이구나 라고 듣는데 성경은 그 정도가 아니고요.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길은 선행을 베푸는 것이 아니라 사마리아 사람 같은 예수, 그 예수의 베풀어 주시는 그 생명을 공급하시는, 피를 흘려주시고 살을 찢어주신 그것을 받아먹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영생을 얻는 것이다. 너희가 바로 강도 만난 자니까 너는 예수를 영접하라 라고 하는 말로다가 이제 정리를 하는 것이죠.
바로 그런 면에서 우리 율법에 담겨져 있는 내용들은 바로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바로 진리인 거죠. 그 말을 오늘 말씀은 뭐라고 대답하고 있죠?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여기 사랑이 아가페예요. 아가파오. 그것은 뭐예요? 우리는 그냥 혼신을 다하고 희생해서 사랑하는 것, 그걸 갖다가 아가페 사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 그죠? 그래서 요한복음 21장을 늘 이렇게 들춰내죠. 예수님이 이제 디베랴 바닷가로 고기잡이 하러 간 베드로를 찾아가셔서 묻죠. 네가 이 모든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여기도 이제 더 사랑한다는 말 때문에 사람들이 누구보다 아니면 어떤 물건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 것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만은 실상은 네가 나를 아느냐라는 거죠. 이미 그때 베드로는 그 사실을 깨달아 알죠. 그래서 주가 내 안에 내가 주 안에 있는 관계이기 때문에 내가 주를 얼마나 아는지 주님께서 나를 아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대답을 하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아는 것에다가 왜 뭘 달아요? 목숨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입니까? 그 안다고 하는 것은 지식이 아니라 바로 하나됨이에요. 그래서 그분과 하나됨 속에 전심전력해서 들어가는 것. 그러니까 그분과 하나 되어지고 그분이 뜻하는 것, 그분이 주권자가 되는 것, 그분이 주인 되어지는 곳에 온 마음을 다 쏟아 들어가는 것. 그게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사랑하는 것. 주님이 베드로에게 그렇게 얘기하죠. 그럼 이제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네가 하나님을 안다 그러면 그 알고 있는 하나님을 아직도 알지 못하고 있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가르쳐 그들로 하여금 알게 하라. 그게 뭐예요? 이웃사랑인 거예요. 그래서 이웃사랑의 대상자가 누구예요? 이웃 사랑의 대상자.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이웃을 사랑하라 할 때 그 이웃들은 대부분이 다 과부, 고아, 가난한 자예요. <clears throat> 그에게, 과부에게 신랑을 소개해주고, 고아에게 아버지를 소개해주고, 가난한 자에게 하늘나라 생명을 주는.
바로 그것이 이웃사랑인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고 있는 구제라고 하는 것도 그저 불신자들도 할 수 있는 물질을 가져다 주고 가난한 사람에게 옷을 주는 그 정도가 아니라 진정한 그들의 구제, <clears throat> 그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내는 생명의 말씀을 전해주는, 내가 가지고 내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 여러분, 성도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이 뭐예요? 이 세상 재산인가요? 명예인가요? 주 예수보다 귀한 것은 없다면서요. 그것을 내가 그에게 주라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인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서기관이 말 대답을 합니다. 여기에 재미난 건 이 서기관이 어떻게 이것을 알았을까라는 이제 그 의문을 가지게 하는 재미난 표현이 나와요. 서기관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옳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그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니이다. 이 유대교적인 사고예요. 유대는 삼위일체 신을 믿는 게 아니라 유일신을 믿죠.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요. 그분들은 예수가 하나님이라고 믿지 않아요. 성령이 있다는 거 믿지 않아요. 그냥 하나님은 한 분 이렇게 믿고 있죠. 우리는 삼위 하나님을 믿는 거죠. 그 삼위가 일체되어지는 하나님. 자, 그러면서 그가 말하는 말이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을 전체로 드리는 것보다 낫습니다. 예. 아주 중요한 대답을 했어요. 그죠? 그들이 지금까지 드리는 이 형식적인 번제물, 그리고 소제물, 화목제물, 모든 제물을 다 드리는 그 제물 드림이 중요한 게 아니라 <clears throat> 그 제물 드림에 담아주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을 아는 것, 이웃사랑, 그 하나님을 아는 것을 이웃에게 전하여 이웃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는 것. 어떻게 하나님을 알게 해요? 하나님이 존재한다는 사실, 우주와 만물을 하나님이 창조했다는 사실, 그래서 그 중에 속해 있는 당신도 하나님이 창조했다는 사실, 그 하나님은 창조한 이 세상을 두고 떠나버린 분이 아니라 이 속에 오셔서 운행하고 계시다는 사실, 이 역사를 섭리하고 계시다는 사실, 당신의 인생을 이끌어가고 완성시켜가고 있다는 사실.
내가 믿는 그 믿음을 그에게 전해주어 그로 하여금 하늘 생명 가지게 하는 것. 이것이 무엇보다 낫다고요? 제사를 드리고, 제물을 드리고 온갖 것을 다 하는 그 행위보다 낫다는 거예요. 어떤 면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더 분명히 내 심령 속에 채우고 충만되어져서 나아가 이웃에게 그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는 시간, 믿음으로 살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는 시간. 그래서 우리가 드리는 예물보다 더 중요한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그래서 우리 장로교회가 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설교를 소중히 여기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거기에 있는 거죠. 오늘날 바뀌어가고 있어요. 우리가 드리는 게 소중하다. 그래서 찬송을 드리자, 헌금을 드리자, 예배를 드리자. 그러면서 점점 점점 이제 설교 시간이 짧아지고 있는데, 아니요, 그거보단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그 하나님이 우리 속에서 어떻게 일하고 계시는가? 그를 충만히 채우는 것. 그것이 많은 걸 드리는 것보다 더 소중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야 돼요. 예수님이 그가 이렇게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대답을 하는 걸 보시고 네가 하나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clears throat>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 나라에 이르렀도다. 아, 내가 하나님을 아는구나. 아, 내가 하나님의 뜻을 아는구나. 내가 하나님의 뜻을 아는구나. 어떻게 알게 됐을까요? 어떻게 알게 됐을까요? 그게 바로 이제 다음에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예요. 이 마가는 지금 이러한 그 스토리를 가지고서 지금 성경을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자, 예수께서 이제 성전에서 가르치시는 이야기를 거기다 넣으면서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라고 물어요. 그죠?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서 친히 말씀하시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clears throat> 무슨 뜻이에요? 너희들은 다윗의 자손이라고 말할 때에 그냥 혈통적 자손이라고 생각을 하느냐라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혈통적 자손 이전에 누구예요? 하나님이셔요.
이 부분을 우리들이 놓친다는 거죠. 지금 이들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 예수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잊어버리는 게 뭐예요? 아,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야. 그분은 역사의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아니 영원에서 영원까지 존재하시는 분이야. 예. 그래서 다윗도 그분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아브라함도 그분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우리도 그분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거야. 이 부분을 놓쳐버리는 거예요. 그냥 2000년 전에 오셨던 그분, 2000년 전에 마리아에게 태어나서 33년을 살다가 십자가에서 죽었던 그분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분을 통해서 성자 하나님이 온 역사 속에서, 온 우주의 그 영역 속에서, 영의 영역 속에서 우리를 품에 안으시고 함께 자기 부인의 자리에 들어가는, 예, 이 자기 부인의 자리에 들어가는 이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볼 수 있어야 그가 진정으로 예수를 아는 사람이거든요. 다윗을 그리스도라 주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하죠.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지 않느냐. 그런데 어떻게 그 자손이 되겠느냐. 예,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여기서 표현해주고 있는 거죠. 다윗도 그분을 주라고 그랬어요. 그리스도를 향하여서. 그런데 어떻게 내 자기 자식이겠느냐. 그분은 뭐예요? 혈통적으로는 다윗의 자손. 왜 그래요? 언약을 성취하기 위해서요. 하나님의 약속이 그대로 성취되어지기 위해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지만 오신 그분을 통해서 가장 완벽하게 성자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여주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그럼 그 예수님은 하나님이 아니셨어요? 아니에요. 완전한 하나님이시고 완전한 인간이셨어요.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분은 완전한 인간이었어요. 그래서 우리들의 신앙의 모범, 첫 열매가 되시는 분이셔요. 이렇게 인간은 구원받는다를 보여주고 가신 거예요. 구세주의 역할을 보여주셨을 뿐만 아니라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너희들을 구원해가는 모습을 보아라 라고 우리에게 가장 완벽한 계시로 우리에게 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우리가 믿게 된다고요?
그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심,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심, 그런 말미암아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생명으로 모시게 되는 거예요. 그 생명으로 모셨다는 말은 아는 거예요. 금방 앞에서 말한 것처럼 바로 하나님의 존재를 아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아는 거예요. 내가 머무는 이 공간, 하나님의 사람들이 머무는 그 공간, 아니요, 이 우주 공간 속 어디든지 하나님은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 그걸 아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이 우주를 움직여 가시고 역사를 움직여 가시듯이 내 인생을 움직여 가고 있다는 사실. 예. 그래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면 이 환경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 예수라면 어떻게 했을까? 나도 그렇게 하자라고 하는 신앙으로 가는 거죠. 거기에서 세상 사람들이 보는 선한 행위도 나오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헌신된 모습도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생명을 가진 자로서의 아름다운 삶을 살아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가 바로 율법을 지키는 자입니다. 율법을 지킨다고 할 때 하나하나 준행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 안에 담겨진 진리를 가졌다. 골키퍼가 문을 지키다라는 것처럼 진리를 내 안에 가졌다. 그게 뭐예요? 혈루증 여인의 그 근원이 말랐다. 피가 다시는 흘러나가지 않는 거예요. 혈루는 뭐죠? 생명, 피. 그것이 계속 흘러나가는 게 혈루증 여인이라고 그러면 이제는 그걸 뭐예요? 가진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 생명을 가진 거예요. 내 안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진 거예요. 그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는 거예요. 어떻게? 진리와 생명의 말씀으로. 그분이 우리의 주인으로. 그래서 우리는 그분과 함께 사는 삶, 그분이 인도하는 삶, 난 이제 없어지고 내 안에 사는 게 그리스도가 되어져서 그분을 따라 살아가는 삶, 바로 그가 성도이며 그가 하늘나라를 가진 자며 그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진리가 생명이 되도록 되새김질 하시면서 그 주님과 함께 마지막 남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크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하옵고